지금 알려드릴 영상은요, 대만에서 이제 고속철도 탈 때 어떻게 하면 싸게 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타오위안이나 이제 타이페이 쪽에서 또 움직이실 거 아니에요. 이 HSR 이렇게 우리 이게 고속철도인데 타오위안에서 타이중까지 가는데 거의 한 520 대만 달러 정도예요. 520 대만 달러인데 이거를 지정석 끊으면 거의 한 600, 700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자유석보다 더 싼 가격에 그리고 이제 지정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먼저 예약해서 하는 거거든요. 우리 흔히 일본에서 신칸센 탈 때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구매하시는 방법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알려드릴 거는 대만의 THSR, 그러니까 고속철도, 일본 신칸센을 그대로 사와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얘를 이제 한국에서 싸게 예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이게 현장에서 예매하면 이제 자유석이 제가 타오위안에서 출발했었을 때 520 대만 달러 걸렸었죠. 거의 2만원 좀 넘고, 이제 지정석으로 하면 그 700 대만 달러가 넘어가요. 거의 한 3만원 돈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지정석까지 하는데 18,000원 정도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텐데, 일단 할 수 있는 곳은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와그를 이용해요. 주로 이 와그를 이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늘 쓰는 곳을 쓴다. 사는 곳마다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 보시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타오위안 공항에서 바로 출발하잖아요. 그럼 대만 고속철도 THSR 편도 티켓 타오위안 출발 적혀있죠. 이렇게 보시면 날짜 선택하면 가격이 나오는데 타오위안에서 타이중 관계 18,185원이거든요. KK데이라고 칩시다. KKD에서도 떠요. 여기 보시면 대만 고속철도 편도 전자티켓 이렇게 뜨죠. 뭐 타이중 출발, 뭐 신주 출발, 타오위안 출발, 남강 출발 이렇게 다 있잖아요. 이걸 보시면 날짜에서 저 아무거나 선택하면 되는데, 출발역 타오위안에 도착이 이제 타이중 이렇게 하면 여긴 또 18,138원입니다. 아까 보시면 이제 18,185원이었잖아요. 2원 더 싸요. 이제 클룩을 또 봅시다. 클룩에도 이렇게 팝니다. 보시면 저희가 타오위안에서 이제 타이중으로 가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18,200원이. 솔직히 가격 차이가 그렇게 안 나거든요. 예, 이렇게 보시면 <laughs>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고, 그러니까 본인이 주로 쓰는 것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도 뭐 마이리얼트립이나 뭐 그런 것들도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와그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어디든 뭐 다 똑같긴 한데 대충 가는 날짜 하는데 이게 날짜가 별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 날짜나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 클릭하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타오위안에서 출발하면 타오위안에서 전 타이중으로 가니 타이중 선택 후 한 장 해줍니다. 바로 결제하기 해서. 그리고 이거 로그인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제 아이디가 있으니까 제 아이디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바로 결제하고, 그럼 예약자 정보 입력이 뜨거든요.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한 다음에 다음 눌러주세요.
그리고 티켓 하나, 그 밑에 성인 돼 있는 거 클릭하시면 여권상 영문명 적어주신 다음에 본인 남자인지 여자인지 생년월일 여권상 적어야 돼요. 여권번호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권상 국적, 이거는 South Korea라고 하시던가 아니면 Republic of Korea로 해주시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코리아라고 적어주시면 안 돼요. North Korea일 수도 있잖아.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 나 적어야 되구나. 아무튼 이렇게 적어주시면 결제하실 거 아무거나 선택하신 다음에 신용카드로 하시든 뭐 토스페이든 네이버페이든 선택하신 다음에 전체 동의하고서 결제하시면 돼요. 결제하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본인 프로필 선택하면요, My Profile 들어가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My Page 뜹니다. 여기서 예약 및 구매 내역이라고 적혀있죠. 그래서 activity 여기도 들어가신 다음에 바우처 보기, 바우처 보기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바우처가 뜨는데 다운로드 하셔도 되고 이거 보셔도 되는데 다운로드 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럼 이렇게 뜨거든요. 요거는 들어온 게 복사가 가능하니까 요거 뒤로 딱 가시면 메모에 order number하고 그 다음에 redeem code라는 게 떠요. 이거가 이번에 필요한 거거든요. 또 이거를 아까 우리 와그 페이지를 보면요, 예약할 때 보시면 밑에 단 사전에 바우처를 THSR 웹사이트에서 확정 및 카운터에서 교환해라는데 확정 및, 그러니까 확정한 다음에 THSR 쪽 가야 돼요. 아니면 거기서 또 등록을 해야 되니까. 자, 온라인 확정 가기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니면 제가 나중에 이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링크로 들어가시면 여기 스텝 2 redeem reserve 적혀있죠. 여기서 manage 누르시고 아까 redeem code랑 뭐 여기 order number가 있었잖아요. 보시면 order number랑 redeem code 뭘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그냥 order number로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order number가 이거죠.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거는 enter the passport number, 그러니까 저의 passport를 적으시면 됩니다. 요 밑에는 번호, 이거 GWV5 이거 넣으시면 이렇게 하면 order number가 적혀 있고 payment 5월 10일날, 물론 제가 5월 10일날 했습니다. 이거. 그래서 5월 10일날 돼 있어요. 지금 영상 찍는다고 좀 하고 있는데 무시하시고 밑에 뭐 영수증 있어요. 이름 다 무시하시고 그냥 select all 누르신 다음에 reserve 이렇게 하면 travel date, 저는 이제 17일날 갑니다. 17일날 가시고 이거 도착 시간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 그냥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6시로 해놔도 상관이 없는 게 지금 보여드리자면 시간대가 여기까지 있죠. 이 letter 이거 이어가지고 차가 많죠.
저는 이제 12시 50분에 이제 나오니까 2시 10분 차를 예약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제가 13시 44분 차 타고 가거든요, 이번. 근데 이번에 일행이 있다 보니까 여유롭게 14시 10분 차로 딱. 한 다음에 이거 confirm 있죠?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뭐 떠거든요. Success 뜨자요. 그냥 confirm 누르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예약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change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하시면 select 한 다음에 change 하면 시간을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열차 시간을 바꿀 수가 있으니까 열차 2시 50분에 예약했다고 해서 아예 못하는 거 아니니 걱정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이어질 테니까 한번 교환하시는 거 보시죠.
네, 아무튼 이렇게 보셨죠? 그래서 지금 티켓을 바꿔야 되는데 여기 이 창구에 가셔가지고 창구에서 제 여권 번호하고 기입했잖아요. 그 여권 번호를 기입했으니까 바우처는 따로 필요 없고요. 여권만 보여주시면 돼요. 아, thank you.
你好，请问到哪里？Did you make a reservation?
아, 타이중 station and 아,
You made a reservation? Or not yet?
Reservation.
You have reservation?
아.
Okay, let me check.
이거는 이 칸에서 해야 되네.
Oh, where is your?
My maybe I'm going to E gate.
Oh, you get 2:43 departure to Taichung Station, one person.
예. 아, one. Okay.
Okay, here you are.
아, thank you. 이제 꺼내줍니다.
Departure time will be 2:43 to Taichung, platform number 1, southbound for boarding.
Platform one.
Entrance is inside.
아, 오케이. Thank you.
Enjoy your trip.
네. 그 여권 보여주고 가는 거 여기 끝에 창구고요. 예. 뭐 티켓을 받았습니다. 1번 플랫폼이고요.
你要等这一班车，中文可以吗？还是英文？
아,
English?
아, English.
Okay. You want to wait for this train or take earlier one?
아, 타이중. 아, early?
Earlier non-reserve is okay.
아, 그런 거구나. Please.
Free seat okay? Or wait for this one?
아, 어떻게 하지?
Earlier you can take free seat. 143, 01, any train you can take.
1 4 3 1 3 3 2 2 4 9 2 1 4 9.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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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43. Next one is 14, 1401.
Next one 40 43
Oh, 143 or 1401.
1 40 over.
It's okay. Any train.
아, 8. 아, 오케이, 오케이.
Oh, okay.
아,
Wait a minute.
thank you.
Wait a minute.
Thank you.
혹시 이게 시간대가 안 맞으면 못 들어간 것 같아요. 시간대가 안 맞으면 못 들어간 것 같고, 아까 보시면 도장 찍어온 거 보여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잠깐만 일단 가서 할게. 자, 1터미널 1 플랫폼. 자유석이 이제 9번부터 11번이나 9번부터 12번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해서 여기 끝쪽 세븐일레븐 쪽 있잖아요. 이쪽 7에서 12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이제 사인을 받았잖아요. 이게 임박한 시간 아니면 못 들어간대요. 그래서 빨리 들어갈 거면 도장을 받은 다음에 그거 해주는 거죠. 들어갈 수 있게. 자유석 20번인데 자유석 타고 가죠. 네, 이렇게 타이중역 지금 도착했고요. 티켓 이거 바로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바로 못 넣으면 또 열어달라 해야 되니까. 아, 역시 안 되네.
先不要过去哦。
네, 이거 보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네, 보여주고 나오시면 돼요. 자, 주의하실 점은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들어가실 거면 직원한테 먼저 말해야 되고, 또 나갈 때도 직원한테 해야 되는 걸로. 아무튼 타이중역 도착했거든요. 네, 이제부터 구독자님 만나서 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시죠.